안녕하십니까. 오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발대식 사회를 맡은 사무처장 이정선입니다. 인사드립니다. 우리 대전지역본부는 성평등 노동환경 조성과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 신장 및 남녀 고용 평등을 실현하고 경제, 정치적 지위 향상을 높이고자 하는데 목적을 갖고 여성위원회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여성위원회 발대식 진행 후 한국노총 대전광역시 지역본부 지역사회 공익사업 중 하나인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로 함께 진행할 예정이오니 여기 오신 분들께서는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에도 많은 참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한국노총 대전광역시 지역본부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노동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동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한다.
바로 정성환 차장님 소리가 너무 크니까 조금 줄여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산업 현장에서 노동자들의 권익 보호를 위해 헌신하시다가 순직하신 노동 열사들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한국노총 대전광역시 지역본부 여성위원회 위원장의 임명장 수여가 있겠습니다. 여성위원회 운영규칙 제6조에 의하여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황병문 의장님께서 임명장을 수여해 주시겠습니다. 여성위원회 여성위원장 임명되신 임현희 위원장님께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또 임명장 수여 후 준비하신 꽃다발이 있으시면 전달해 주시고 기념 촬영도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예, 임명장 전국 공공노동조합연맹 대전시설관리공단 노동조합 위원장 임현희 공직계 지역본부 발전과 여성조합원의 권익 향상을 위하여 사명감을 가지고 최선을 다해 노력해 줄 것을 당부드리며 대전광역시 지역본부 여성위원회 규칙 제6조에 의하여 여성위원장으로 임명합니다. 2024년 12월 6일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대전광역시 지역본부 의장 황병근. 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꽃다발 준비하신 분 있으면 꽃다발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꽃 많던데,
<laughs>
꽃 많던데. 아, 하나 주시죠. 예. 아, 바구니 드리세요? 바구니 갖고 볼까요? 예, 가는 거. 아, 네.
예, 들어가시지 마시고 잠깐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가 집행부 명단을 발표할 예정인데요. 앞으로 나와주셔서 함께 인사드리고 사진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위원장 임현희 위원장님, 부위원장 공무원 노동조합 연맹 대전광역시 시청노동 공무원노조 사무총장 김민들레님, 부위원장 전국 담배인삼노동조합 신산리 공장지부 여성국장 홍영주님, 간사로서 지역본부 부장 송수경 국장님, 위원으로서 교사노동조합 대전교사노조 정책팀장 송가영 팀장님, 한국도로공사 노동조합 대전충남 복지부장 박정희 국장님, 한국도로공사 노동조합 대전충남 여성부장 김성옥님, 대전광역시 교육청 공무원 대외협력국장 총지혜 국장님, 한국수산공사 노동조합 문화평등국장 윤기혜 국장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국장 정혜호 국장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과장 한선호 과장님. 그리고 혹시 제가 호명 안 되신 분도 좀 앞으로 나와주셔서 같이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의장님 가운데 나와주셔서 예, 같이. 여기 나오신 분들이 우리 앞으로 여성위원회를 이끌고 가는 우리 집행 간부, 위원장 및 부위원장 간부들입니다. 예.
여성위원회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예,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은 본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쁘신 일정에도 참석해 주신 내 외빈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여성위원회 설립하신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황병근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어서 귀한 걸음 해주신 한국노동조합 총연맹 정현실 상임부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또 전국연합노련 곽용희 여성위원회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여성노동인권에 앞장서고 계시죠. 여성청년본부 허윤정 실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저희 대전지역본부 회원과 산별대표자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전국 항운노련 대전, 세종, 충남 항운노조 장영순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한국도로공사노조 대전 충남지역 조정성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전국 담배인삼노조 공영기업지부 이규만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전국 자동차노련 대전 지역버스노조 박천홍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아유, 잠깐 화장실 가신 모양입니다. <laughs> 예, 전국 금속노련 대전지역본부 윤익병 의장님 오셨나요? 아, 오고 계신 모양입니다. 예, 대전광역시 시청노동조합 시청공무원노동조합 이용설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대전광역시 교육청 공무원노동조합 최정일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전국 자동차노련 충남 세종지역 금남고속노동조합 손성식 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예, 전국 전력산업노동조합 연맹 한전 원자력 연료노동조합 안희종 위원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섬유유통건설노련 대전지역본부 오병록 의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공공노련 대전지역본부 이상진 의장님을 소개합니다. 전국 연합노련 대전 충청지역본부 최원석 사무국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전국 화학노련 대전지역본부 임성민 사무국장님을 소개합니다. 장광일 사무처장님 오셨나요? 아직 안 오신 것 같아요. 오고 계신 것 같습니다. 전국 공공노련 대전지역본부 정낙길 사무처장님 소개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전국 전력산업노동조합연맹 전력연구원지부 강유리 여성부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우리 집행 간부들 모두 한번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상무 집행 간부들, 사무처 및 네, 이 행사를 또 준비해 주시고 이후에 또 김장 행사도 이렇게 하느라고 너무 고생 많으십니다. 우리 단체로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행사에 참석해 주신 내외 귀빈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여성위원회 발대식 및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주관해 주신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황병근 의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예, 오늘 정말 뜻깊은 날인 것 같습니다. 대전지역본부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에서 여성위원회를 이렇게 발대식을 한다는 것은 앞으로 우리 한국노총이 더 동지들과 대전 시민들과 함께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는 날이기 때문에 저는 더 뜻이 깊다 생각하고 있습니다. 특히 오늘 이 행사에 또 앞으로 이 여성위원회를 끌어가실 우리 임현희 위원장님, 그리고 우리 김민들레 부위원장님, 그리고 홍영주 우리 부위원장님 수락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참 어려운 여러분들의 결정이 앞으로 우리 대전 지역본부 그리고 한국노총 총연맹에서의 대전 지역본부의 역할이 매우 막중한 자리를 맡게 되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아울러 드리겠습니다. 또한 특히 위원으로서 또 역할을 해주신다고 수락해 주신 여성위원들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여성위원회 발대식의 인사말을 좀 잘 써놨는데 그걸 하기 전에 참 여러분들의 심장마비가 걸려서 오늘 여성위원회가 발족이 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많이 했습니다. 사실 어제 그저께 제가 전국연합련 대전 충청지역본부 의장 대의원 23명 선거를 하는데 굉장히 조마조마했습니다. 잘 아시겠지만은 전날 대한민국의 국군 통수권자라는 사람이 1979년도 박정희 대통령 시해 사건 이후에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이 대한민국의 국가 시민들은 물론 국민들에게 좌절감과 얼마나 많은 아픔을 더 주려고 했는지 그걸 상상해보면 여러분들도 저도 그날 이 말씀을 드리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얼마나 가슴이 참담하고 아프셨습니까? 심장마비에 안 걸린 게 정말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우리 국민들은 제자리에서 꿋꿋하게 자기의 일을 지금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국민들 아니겠습니까? 오늘 여성위원회도 이런 저희가 어려운 상황에서 발대식을 하는 것에 정말 아프기도 하고 더욱더 우리가 당당하게 살아가야 되지 않겠냐. 우리 자손들에게는 부끄러운, 그리고 아빠 엄마는 무엇을 하셨습니까는 이런 말은 듣지 말고 그렇게 우리가 이 시대에 살고 있는 이 사회에 정말 역할을 우리가 최선을 다해야 되는 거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 제가 지금 갖고 있는 심정입니다. 진짜 단 하루도 저 사람 용산에 있는 것이 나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정파나 당을 떠나서 왜 했는지를 정말 궁금합니다. 왜? 도대체 경고했다? 계엄으로? 정말 납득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런 상황 속에서도 다시 한번 우리가 자기의 역할 최선을 다하고 또 우리가 더욱더 대한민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하면 우리는 반드시 피로써 우리가 쟁취하고 누리고 있는 민주사회 저희들이 정말 지켜나가야 되지 않느냐. 제가 80년대 후반부터 노동운동을 시작하면서 정말 힘들고 괴롭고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우여곡절도 많았지만 이런 상황은 처음 느끼다 보니까 저도 우리 장영선 어르신 선배님들 계시지만 제가 감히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것은 너무 분노가 치밀어 올라오고 너무 답답하고 당황을 떠나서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자체가 저는 정말 분개할 수밖에 없다 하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면서 준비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의장 임병용입니다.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는 우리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보호와 성평등 사회 실현, 조직 내 여성 노동자의 권익보호와 역량을 강화하기 위함을 목적으로 한국노총 청년연맹 여성위원회와 연대하여 여성 노동자들의 정책 개발과 사업장 내 성평등 정책 제안 등을 하고자 지역본부 여성위원회를 설치하는 결단을 내려 오늘에 이렀습니다. 오늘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위해 물심양면으로 협조해 주신 청년회 정현실 상임부위원장님, 여성 청년부 허윤정 실장님, 박의신 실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우리 장영순 우리 선별대표자 제일 맏형이자 어른이신 선배님을 비롯한 우리 이규만 대덕구협의회 의장님, 이상신 의장님 외에 많은 우리 대표자분들께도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는 오늘을 계기로 우리 지역 여성들의 대표성을 높이고 사회 시민단체와 연대하여 여성위원회를 통해 여성 인권 증진과 사회적 인식 제고를 위해 최선을 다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의 앞으로 활동을 여러분들께서 지켜봐 주시고 응원해 주시기를 진심으로 당부드리겠습니다. 아울러 오늘 여성위원회 발대식을 시작으로 추운 겨울 기본적인 식생활이 어려운 저소득 재가노인, 소년, 소녀 가장 등 지역의 어려운 이웃들과 사회적, 심리적 소외감을 해소하고 따뜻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이번 행사는 5월 8일 지역 어르신과 함께한 어버이날 효 사랑 나눔, 생명 나눔 캠페인 등을 통한 나눔 실천을 직접 우리 여성 동지들께서 오늘 발대식을 계기로 보여주고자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는 이웃과 함께하는 나눔이 문화와 사회 전반의 자리매김으로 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그 중심에 오늘 우리 임현희 위원장, 김민들레 부위원장, 홍영조 부위원장 등 위원들께서 제일 앞에서 하실 것입니다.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의장과 저희 집행부도 함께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발대식과 사랑의 김장 나눔 행사를 위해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갑진년 새해, 갑진년 12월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잘 마무리하시고 을사년 뱀띠에 더욱더 가정과 조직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시기를 진심으로 소망하면서 두서없는 대회사에 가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진심으로 대회사 잘 들었습니다. 제가 그 외빈 중에 하나 빼먹은 분이 있었는데 일부러 마지막에 좀 빛나게 하려고 빼먹었어요. <laughs> 전국 공공산업노련 K워터 기술노동조합 임수호 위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예, 다음은 멀리서 오셨죠. 정영실 한국노총 상임부위원장님의 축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모셔보겠습니다.
우리 임연희 위원장님께서 먼저 인사 말씀 안 하셔도 괜찮나요?
원래 주인공 제일 마지막에 한다고.
<laughs> 네네. 우리 황명근 우리 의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굉장히 많이 해주셨는데요. 다시 한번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그 일상의 소중함을. 그렇죠? 여러분들 아마 그 지난 3일 저녁 새벽에 문자 폭탄, 또 아마 전화 연락을 굉장히 많이 받으셨을 거예요. 어디 가서 뭐 대책회의나 아니면 체포조들이 뜰지 모르기 때문에 특히 의장님 굉장히 불안한 시간을 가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시간을 지켜냈고 또 내일이면 또 대한민국의 또 한 획을 긋는 그런 소중한 그런 역사의 시간이 다가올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소중한 발걸음에 그리고 또 우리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의 첫 걸음을 내딛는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어서 굉장히 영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보니까 슬로건이 변화, 혁신과 신뢰의 대전노총이라고 써 있는데요. 굉장히 문구가 좋아요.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변화가 이루어지고 변화 속에서 저는 큰 혁신이 이룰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슬로건처럼 우리 여성위원회의 무한한 발전과 그리고 우리 의장님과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그런 조력의 역할들이 끊임없이 이어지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준비해온 격려사를 <laughs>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존경하는 대전지역본부 동지 여러분, 여성위원회 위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국노총 상임부위원장 정연실입니다. 최근에 엄혹한 사태로 인해 여성위원회 출범이 미루어지면 어쩌나 하는 우려가 컸었지만 예정대로 발대식이 개최되어서 감개무량함을 느낍니다.
오늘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출발을 축하드리며 무엇보다 여성위원회 출범을 전적으로 지원해 주신 우리 대전지역본부 황병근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여성위원회 초대 위원장을 맡아주신 우리 대전시설관리공단 노조 임현희 위원장님과 부위원장직을 맡으신 우리 대전광역시 시청 공무원노조 김민들레 위원장님과 전국 담배 인삼노조 신탄진 공장지부 홍영주 우리 국장님께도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우리 여성위원회 임원 그리고 여성위원회 주인공인 여성위원회 동지들께도 축하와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현재 한국노총에는 한국노총 산하 14개 회원조합과 7개 시도지역본부, 1개 지역지부에 여성위원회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역본부로서는 아마 대전지역본부가 8번째로 설치되는 매우 경사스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난 6월 저희가 대전지역본부를 방문해서 연내 꼭 성사하게 되기를 기원드렸었는데요. 우리 황병근 위원장님 약속 지켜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앞장서 주신 우리 임현희 위원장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출범은 그 자체로 대전지역 여성의 권리와 노동권이 한 발 더 앞으로 나아갔다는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의 여성에 대한 가시적인 차별과 불평등이 꽤 사라진 것처럼 보이지만 여전히 곳곳에 먼지 같은 차별이 쌓여 있습니다. 오랫동안 구조적으로 형성된 차별을 깨고 성평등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우리 여성 노동자들은 더욱 단결하고 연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우리 여성위원회에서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성위원회는 우리 여성들의 목소리를 듣고 여성들이 일터에서 직면하고 있는 문제의 해결책을 찾기 위해 항상 열린 자세로 고심해야 합니다. 여기 계신 우리 여성위원 한 분 한 분이 갖고 있는 리더십을 잘 발휘한다면 앞으로 대전본부 여성위원회가 지역사회 여성 노동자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나아가 성평등 사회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이라 믿습니다. 다시 한번 여성 노동자들에게 더 나은 환경을 만들어주고 나아가 성차별 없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 여성위원회라는 배를 띄운 우리 대전지역본부에 큰 박수와 응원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으로 그 배가 순항할 것이라고 기대하며 여러분들께 항상 응원하고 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우리 이번 발대식의 주인공이죠. 우리 임현희 여성위원장 모시고 한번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이 여성위원회 발대를 축하해 주러 오신 많은 내빈분들께 먼저 감사를 드리고요. 그리고 6월 달부터 계속 여성위원회에 대한 창립에 대해서 고민하시고 또 추진해 주시고 이 자리를 이끌어 주신 황병근 의장님께 감사드립니다. 저는 특별히 제가 이렇게 말주변이 없어서 저는 갖고 온 거 읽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위원장으로 취임하게 된 이명희입니다. 2024년 12월 6일 한국노총 대전지역본부 여성위원회 출범을 시작으로 여성을 하나로 잇는 대장정의 출발에 함께하게 되어 대단히 영광스럽고 기쁘게 생각합니다. 저는 대전시설공단 노동조합 위원장으로서 공공연맹 대전지역본부 수석부의장으로 다양한 경험을 통해 소통과 책임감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직접 경험하였습니다. 저의 이러한 경험에서 얻은 소통과 조력자로서 책임감을 통해 성평등한 노동환경의 조성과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신장을 위해 힘쓰고자 합니다. 현재 우리 사회는 남녀 공용평등을 외치고 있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용 전반에서 성차별을 시작으로 여성의 지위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을 마주하고 도전하여 오히려 위기를 기회로 살릴 수 있다면 향후 우리 여성은 경제, 사회, 정치적 지위 향상을 선도하는 새로운 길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러한 변화를 맞이하여 앞으로의 여성위원회는 성평등한 노동환경 조성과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신장을 위해 하나의 플랫폼으로 역할 수행이 중요할 것입니다. 또한 이를 위해 여성의 지위 향상을 위한 각종 실태조사 및 연구활동을 하여야 각급 조직 여성위원회의 활동 지원 및 지도감독을 병행하여 여성 노동자들의 정치 세력화에 기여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역할을 수행하기 위하여 저는 여성위원회 위원장으로서 황병근 의장님을 도와 우리 여성위원회 회원들분들과 함께하는 활동을 통해 여성 노동자들의 권익신장을 위해 최선을 노력을 다하고자 합니다. 끝으로 동지 여러분께서도 본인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주시리라 믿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좀 열심히 해달라는 뜻으로 열정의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여성위원회와 우리 대전노총은 함께할 것이고요. 지역사회 여성 인권 향상은 물론 또 부드러운 리더십을 통해서 취약계층, 노동자 또는 시민들을 위해서 함께할 것을 저희 대전노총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으로 저희 행사는 마치고요. 다 함께 나오셔서 기념 촬영하는 것을 끝으로 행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간부님들 이거 좀 치워주시고.
단상 좀 치워주시고 저희 사진 촬영할 수 있게 좀 도와주십시오. 전부 나와주십시오. 전부. 오늘 오신 분 전부 나와주십시오.